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인구항으로 나왔는데요. 인구항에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와서 계시네요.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 일요일, 3월 1일 3일절입니다. 2월 달도 이제 후딱 지나가고요. 이제 3월이 시작되었습니다. 꽃피는 춘삼월이 다가왔습니다. 자, 그래도 인구항에는 이면수로 워낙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큰 기대를 가지고 오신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나 제가 인구항에 오기 전에 동산항을 먼저 들렀는데요. 동산항에는 거의 대부분 입질을 받지 못하셨습니다. 한두 마리 잡으신 분들이 있긴 한데 대부분 입질을 받지 못하신 것 같아요. 어택을 받지 못한 것 같습니다. 대부분. <laughs> 자, 그러나 인구항은 좀 동산항과 달리 좀 입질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거는 낚시로 잡은 게 아니고 어선으로 잡았습니다. 배가 잡아온 겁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아, 그래도 이면수가 밖에는 많이 나오나 봐요.
그물에 나는 거예요.
그물요? 예. <laughs> 아, 많이 잡아 오셨네. 네. <laughs> 자, 좋은 시간 되십시오. 여기 차에 싣고 나가고, 예, 예, 그러고도 여기 고기가 많이 남았네요.
예, 차에 또 이제
이건 뭐 파치라 그러나요? 막 머리도 잘려나고. 그러면요.
먹는다고 내놔.
아, 예, 드시려고 내놓으셨답니다. 자, 고기가 금빛 나는 고기도 있고요. 예, 뭐 대구도 한 마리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배에 어선으로 잡아온 겁니다. 이건 낚시로 잡은 게 아닙니다. 자, 나가면서 배가 들어와서 작업을 하고 있길래 잠깐 살펴보았습니다. 자, 바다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구항 바다로 나왔습니다. 자, 오늘 물때는요, 여섯물이고요. 3시 30 몇 분이 만조 시간입니다. 지금 시간은 한 11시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자, 역시 인구항은 워낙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아, 그러는 사이 여기 한 분이 드물게 한 마리 올리고 있습니다. 아, 얘 큼직하네요. 자, 여기 인구항도 마찬가지로 고기가 잘 안 나온다고, 입질이 전혀 없다고 하는데, 그래도 예, 운이 좋게 또 한 분이 잡아 올리는 걸 보았습니다. 예, 상당히 큰 놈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이 시점을, 예, 이 시간을 기점으로 해서 예, 많이 좀 예, 입질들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기 또 고기를 잡았고 나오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좀 보여달라고 그랬습니다. 몇 마리 잡으셨어요?
네 마리요.
네 마리. <laughs> 자, 네 마리 잡으셨다.
새벽 6시에 나와가 여지껏 한 거예요.
아, 그러셨구나.
예.
축하드립니다.
네 마리면 장원이야, 장원.
<laughs> 자, 네 마리면 장원이라고 <laughs> 말씀하시네요. 자, 여기 사장님 큰 거 한 마리 잡으셨는데, 지금 11시 조금 넘은 시간인데요. 아침 6시부터 하셨는데 네 마리를 잡으셨다고 합니다. 장원이라고 하시네요. <laughs> 네 마리. 자, 운 좋게도 제가 나오자마자 한 마리 올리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동산항보다는 조금 나은 것 같습니다. 워낙 많은 분들이 밑밥을 뿌려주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자, 요쪽에도 몇 마리 잡으신 분이 있다고 하시는데, 예, 모르겠습니다. 상황은 어떻게 되는지. 자, 통을 확인할 수 있으면 내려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잡아야 세네 마리.
<laughs> 많이 잡아야 세네 마리랍니다. 자, 아침 6시부터 나오셨다니까 지금 11시 됐는데요. 11시 좀 넘었는데 네 마리를 잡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나온다고는 볼 수는 없고요. 그래도 고기가 있기는 있는 것 같습니다. 입질이 없어서 그렇지. 동산항에도 한두 마리씩 잡은 분이 계시는데요. 아, 그런 사이 저쪽 끝쪽에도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저기 있는 분이 또 한 마리 잡으셨네. 자, 이 시간을 기점으로 좀 나올라나 모르겠습니다. 예, 여기 화면상으로 보이는 분 중에 맨 끝에 분이 한 마리 올리셨습니다. 자, 아, 운 좋게 <laughs> 어떨 때는 오면 한 마리도 낚는 모습을 못 보고 갈 때도 많은데 오늘은 그래도 두 마리나 볼 수 있었습니다. 더 많은 입질이 오기를, 입질 오는 것을 영상에 담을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낚시하시는 분이 그래도 한 서너 마리 잡으신 것 같아요. 어디서 오셨어요?
동해요.
동해? 아, <laughs> 자, 강릉 밑에 동해에서 오셨다는데요. 자, 여기 이동하려면 영상을 잠깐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올라다니기가 불편한 곳이라서 영상을 끊고 올라가서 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이 여기 있었는데요. 올라가지 못하고 요 통을 내렸습니다. 아, 네 마리 잡으셨네요. 하나, 둘, 셋, 넷. 예, 커피를 두 마리 잡으셨고, 예, 이면수어를 네 마리 잡으셨네요. 자, 이 이면수는 새치라고도 하고요. 또 소리 나는 대로 읽으면 이면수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영상 올릴 때 이면수라고도 하고 뭐 새치라고도 하고 하니까 뭐 같은 어종이니까요. 뭐 너무 토를 안 다셔도 됩니다. <laughs> 자, 예, 오늘 네 마리 잡으신 분들이 제가 확인한 것 중에는 예, 최고의 장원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예, 동에서 오신 조사님이 장원을 하고 계십니다, 현재. 자, 지금 포인트는요, 여기 부분이 그래도 가장 안 나오는 중에서도 가장 낫다고 합니다. 예, 그러고 이쪽으로도 예, 쭉 낚시들을 하고 계시는데요. 아까 한두 마리, 예, 두 마리 올리는 모습을 보고 아직까지는 예, 또 다시 올리는 분이 없습니다. 자, 저쪽으로도 낚싯대 세워놓고 쉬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자, 곧 이면수가 뭐 서너 마리 잡으신 분도 있으니까 들어올 듯 말 듯 들어올 듯 말 듯 하면서, 자, 사람의 애를 태우게 하네요. <laughs> 자, 아주 안 나오면 예, 포기들을 하실 텐데 그래도 가끔씩 가다가 옆에 분들이 한두 마리씩 잡으니까 또 기대를 가지고 꾸준히 하고 계시는데 입질은 시원하지 않습니다. 아, 깜짝 놀랐습니다. 배가 크락션이라고 그러나요? 백고동이라고 그러요. 자, 이거는 삑삑 대니까 백고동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자, 잠수, 예, 다이버들이 잠수를 갔다 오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구로. 자, 오늘 휴일이라서요. 또 낚시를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아는 고등학교 또 선배님을 만나가지고요. 낚시를 하셨다는데, 또 좀 몸이 불편하셔가지고 다리가 좀 불편하시다 그래가지고 지금 자리를 잡기가 쉽지 않아서 한 마리 잡고 낚시를 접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커피를 한 잔 하자고 하시니까 영상 마무리하고요. 커피 한 잔 마시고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른 곳으로 가봤자 특별한 사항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제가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곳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낚시가 걸렸나요? 아니면 모르겠습니다. 자, 낚시 바늘들을 열심히 들어 올리는데 올리는 바늘마다 다 빈 낚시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